이천이십 년 사월 오일 종려주일 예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호산나, 만왕의 왕으로 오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환영하였듯이 저희들도 온 몸과 마음으로 기뻐 찬양하며 주님을 영접합니다. 십자가를 향해 용감하게 나아가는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도 진리와 복음을 위해 용감하게 나아가게 하시고 나귀를 타신 주님의 겸손한 모습을 따라서 우리도 서로를 섬기며 살게 해 주옵소서. 그러나 저희들은 서로 높아지려 하면서 형제를 섬기지 못했습니다. 고난주간에 주님의 발자취를 묵상하며 드리는 우리의 회개를 받으시고 용서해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나타나는 모든 어려움이 우리의 죄로 인함임을 깨닫고 철저히 회개하며 이 땅에 갈라진 틈에서 일어나 기도의 두 손을 들게 하옵소서. 잃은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얻게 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고백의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여호와께서 바알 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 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에서 멸망시키셨으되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아멘.
오늘은 종려 주일이고 또 고난주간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붙어 있으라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는 자가 격리라고 하는 말을 가장 많이 듣고 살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온 세계가 같은 상황입니다. 감염병 환자와 접촉을 한 사람이 방역기관의 통제 아래 자기 자신의 집에서 스스로 격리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만일 감염병 환자와 접촉한 사실을 알고 있거나 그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우에도 다른 사람과의 접촉을 차단하기 위하여서 자가 격리를 해야 합니다. 요즘은 또 외국에서 돌아오는 경우에도 두 주간 자가 격리를 합니다. 일정 기간 동안 어느 회사에나 학교에 등교하거나 직무하지 아니하고 말이나 행동을 삼가는 법정 용어 근신이라고 하는 말과 아주 잘 어울릴 것입니다. 성경에도 광야를 살아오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미 나타났던 전염병 사건이 있었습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에는 그 상황이 너무 잘 그려져 있습니다. 그 재앙으로 죽은 사람이 이만 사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알 수 없는 전염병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자 모세는 모든 백성들에게 자가 격리, 즉 근신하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신명기 사 장에서는 이 일을 바알 브올의 사건이라고 제목을 정하고 있습니다. 즉 브올에서 바알을 섬겼던 일. 이 바알은 당시 모압의 우상신으로 생식과 출산을 관장하던 프리아푸스라고 하는 신을 가리킵니다. 바알 브올 숭배에서는 신전 여제사와 음란한 제의식이 수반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싯딤이라고 하는 곳에 이르렀을 때 모압 땅입니다. 이스라엘 남자들은 모압의 신전 제사에 참여하게 되고 그 신전에서 그 제의를 주관하던 여자들과 행음을 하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게 된 것입니다. 홍수의 심판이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 창세기 육 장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은지라. 하나님의 거룩과 세상의 세속이 섞이는 것이 창조 질서를 깨트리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이 우상 숭배인 것입니다. 자기 격리 상황, 근신의 상황에서 이러한 상태를 무시하고 이런 경고를 무시하고 이스라엘 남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이 보는 눈앞에서 미디안 한 여자를 데리고 와서 그의 막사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전염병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영적 감각이 무디어져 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경솔히 여겼을까요? 이 일에 대하여 문제를 풀려고 한 사람이 일어나는데 바로 비느하스라고 하는 의인입니다. 성경에는 그의 행동과 결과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르아살의 아들이며 아론의 손자인 비느하스도 그 모습을 보고 자리에서 일어나 무리를 떠났습니다. 그는 손에 창을 들었습니다.
그는 그 이스라엘 사람의 뒤를 쫓아 장막까지 따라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창으로 이스라엘 남자와 미디안 여자를 찔렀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있었던 끔찍한 병이 멈추었습니다. 신명기 성경은 모세가 광야에서 겪었던 일을 회상하면서 남겨놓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안에는 이러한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 해결하는 방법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성경 신명기 사 장에는 그 일을 회상하며 후대의 사람들에게 소망을 가져다 줍니다. 이 성경을 바라다보는 여러분들, 해결의 눈이 길이 보여지고 있는지요? 붙어 있으라. 순종을 요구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아니하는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포도나무 비유를 생각해 보십시오. 가지는 붙어 있어야 삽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모세는 싯딤에서 이루어진 그 전염병 사건을 회상하면서 우리에게 두 가지를 붙들라고 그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두 번째입니다. 기도의 끈을 놓지 말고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 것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는 이를 더 확실하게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결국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상 설교지만 여러분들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라. 비느하스는 기도하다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행합니다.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 스스로 십자가를 지기로 한 것입니다. 찬송가 이백칠십 장을 작사한 버텀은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자고 하였던 것입니다. 고난 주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다는 것은 십자가를 지고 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군 줄 아시죠? 시몬 베드로입니다. 예수님은 이 고백한 베드로와 제자들 앞에서 이제는 고난의 십자가를 지셔야 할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때가 되면 다 너희가 나를 버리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다른 사람들은 다 버릴지라도 나는 버리지 않겠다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들고 항변하였습니다. 여기에 예수님은 다시 말씀하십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다는 것은 입술의 고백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다고 하는 것은 베드로처럼 입으로 나타나는 여러분들 그런 고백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행동이 있어야 예수님께 붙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고난 주간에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어서 늘 건강하고 살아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십자가 붙들기 위하여서 찬송하면서 헌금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솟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펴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함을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영광 다 버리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일세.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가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까지 험한 십자가를 항상 달게 지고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십자가를 붙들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이 물질을 드립니다. 각자의 처지나 형편에 따라서 예물을 드린 손길에 한없는 복을 내려주시고 영육간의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드린 것보다 더 풍성한 것을 얻게 하시고 더욱 넘치는 기쁨을 소유하는 천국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가난한 과부의 보잘것없는 두 렙돈을 그 무엇보다도 소중히 여기신 주님, 저희들이 드린 이 예물이 많은 것 가운데 형식적으로 일부를 드리는 예물이 아니라 자신의 삶 전체를 드리는 과부의 헌금처럼 하나님을 감동케 하는 예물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드릴 물질이 없어 예물을 드리지 못하는 성도들을 주께서 친히 찾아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사르밧 과부의 기름병과 밀가루 부대에서 기름과 가루가 마를 날이 없도록 축복하여 주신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 물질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물질로 헌신하는 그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모여진 예물이 주의 선한 사업을 위해 쓰여지는 곳곳마다 주의 영광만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진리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다시 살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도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심과 교통하심과 보호하심과 막아주심과 치유하심의 역사가 끝까지 십자가를 붙들고 사는 은혜 속에 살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